내란의 힘 국민의힘은 군을 격려할 자격이 없습니다. 어제 국민의힘 지도부가 육군 제6보병사단 2여단 GOP 대대를 방문해 군비 대비태세를 점검하며 격려 방문을 진행했습니다. 누가 누구를 점검한다는 것입니까? 우리 군 장병들로 하여금 국민들을 향해 총부리를 겨누도록 앞장세우고 내란을 일으키기 위해 군사 충돌과 심지어 전쟁까지 유도하고자 했던 윤석열을 옹호하는 국민의힘에게는 국군 장병들을 격려할 자격이 없습니다. 국민의힘에게 최소한의 진정성이 있다면 국민의힘 지도부와 의원들이 가야 할 곳은 특검과 내란 재판입니다. 현재까지 법원에 증인신문 출석 요구를 받은 5명의 국민의힘 정치인 모두가 법정의 진실 앞에 서기를 거부했습니다. 국민의힘 정치인들은 내란을 일으키고 동조한 과오의 침묵과 회피로 계속 일관한다면 국민의힘과 소속 의원들의 운명도 이제 막을 내려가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경고하는 바입니다.